맥아더가 하늘에서 바라본 압록강 주변은 온통 하얀 눈으로 뒤덮여 있었고 살아있는 생물은 단 하나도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미군의 고위 장성 중 최초로 압록강과 만주 지역을 정찰했던 맥아더. 이것 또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사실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구일 서울 중앙청. 이날 맥아더 원수와 이승만 대통령은 서울 환도식을 거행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께 서울을 다시 돌려드리게 되어 영광입니다. 지옥에서 천국으로 갑자기 바뀌어버린 전황에 감격해버린 이승만. 그는 맥아더 앞에서 눈물까지 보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맥아더에게 국군 내 최고 훈장인 일 등 무공훈장, 현 태극 무공훈장 수여증을 수여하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한국 정부는 너무나도 급박한 상황에서 실물 훈장을 준비할 수가 없었기에 맥아더에게 수여증만 주게 됩니다. 인천상륙작전이 육이오 전쟁의 판도와 북한군 지도부에 끼친 영향은 엄청났습니다. 인천상륙작전이 시작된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이전까지 공세 주도권은 명백히 북한 인민군에게 있었습니다. 이 좁디 좁은 교두보에서 어느 곳 하나라도 뚫린다면 전쟁은 그대로 끝나는 상황. 때문에 지난 방호산의 북한군 육사단 관련 컨텐츠에서 다뤘습니다만 미 팔 군 사령관 워커 중장은 가뜩이나 부족한 병력을 여기로 보내고 저기로 보내며 북한군을 막아야만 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이 모르고 있는 사실 중 하나는 나라가 넘어가느냐 마느냐의 긴박한 상황이었던 낙동강 방어전 기간 동안 한미연합군 병력이 오히려 북한 인민군보다도 더 많았다는 점입니다. 공격하는 북한 인민군은 총 십만여 명, 그리고 방어하는 한미연합군은 총 십오만여 명의 병력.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펀치를 날리는 쪽은 북한군이었고 한미연합군은 공격을 당하는 쪽이었습니다. 그러나 맥아더의 인천상륙작전 이후부터 공세의 주도권은 한미연합군으로 완전히 넘어가게 됩니다. 역사상 그 어떤 작전도 단일 작전 하나가 이렇게 모든 것을 바꿨던 경우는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으로 끝나자 맥아더는 백팔십 도로 바뀌어버린 전황 자체에 일종의 쾌감을 느끼고 있었고 북한의 김일성은 혼돈과 당황 그 자체였습니다. 맥아더는 북진을 시작하며 북한의 김일성에게 최후 통첩을 날렸습니다. 북한의 김일성은 즉각 항복하라. 맥아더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김일성에게 항복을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김일성은 맥아더의 항복 요구를 무시하며 중공의 마오쩌둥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편지에서 김일성이 파병 요청을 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김일성의 마음을 잘 나타냈던 구절은 따로 있습니다. 이 내용은 김일성의 당시 속마음을 보여주고 있기에 매우 흥미롭습니다. 마오쩌둥 주석기, 맥아더 그는 정말로 간교한 자입니다. 그자는 낙동강 전선 상황이 매우 위급함에도 불구하고 미군의 최정예 부대 육만여 명을 뒤로 빼돌렸습니다. 그리고 그 병력을 전부 인천으로 들이밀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예상하지 못했던 바 현재 우리의 능력으로 그들을 저지하는 것은 불가합니다. 이것을 보면 김일성은 인천 상륙작전도 문제였지만 인천항으로 그토록 많은 미군 병력이 들어올 거라는 것은 정말 예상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일일 국군 수도사단 그리고 국군 삼 사단은 삼팔선을 돌파하여 북으로 달려가기 시작했고 이후 미군까지도 일제히 한만 국경을 목표로 북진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맥아더를 비롯한 미군 지휘부도 낙관적이었지만 일선의 미군 병사들 또한 천구백오십 년 크리스마스는 즐길 거 없는 한국보다는 반드시 일본 또는 미국에서 지내고 싶은 욕심에 들뜬 마음으로 진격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또한 국군도 통일을 눈앞에 뒀다고 생각했기에 너무나도 행복한 마음으로 진격을 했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였습니다. 마침내 천구백오십 년 시월 십구일 북한의 수도 평양을 쉽게 점령한 한미연합군. 그들은 마침내 청천강 라인까지 치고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이미 중공군은 압록강을 넘어왔고 조용히 숨어서 지켜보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이십육일 중공군은 상대적으로 약해 보이는 서부전선의 백선엽 장군의 국군 일 사단과 유재흥 군단장의 국군 이 군단을 집중적으로 강타하게 됩니다. 그 결과 국군과 미군은 다시 청천강 라인으로 후퇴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공군의 일 차 공세. 채널의 다른 컨텐츠에서 그 의미를 여러 번 강조했지만 청천강 라인은 전략적으로도 중요하고 중국에게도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유엔군이 청천강을 넘자마자 중공군 공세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에서도 이를 알 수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가장 방어하기 좋은 지점인 청천강 라인. 하지만 강을 넘기만 하면 갑자기 폭이 확 늘어나며 험준한 북한의 개마고원 지대로 접어들게 되는 지형. 때문에 중공군은 유엔군이 청천강을 넘자마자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황당하게도 중공군은 한 번 공격한 후에 전부 싹 사라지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중공군 총사령관 펑더화이의 치밀한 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유엔군 입장에서는 중공군의 이런 공격 패턴이 너무나도 생소했습니다. 중공군 일 차 공세에서 가장 큰 피해를 본 부대는 국군 이 군단. 때문에 미군 지휘부는 상황의 심각성을 제대로 몰랐습니다. 결국 맥아더 등 미군 지휘부는 이것이 중공군의 전면 참전이라기보다는 유엔군이 청천강을 넘었기 때문에 경고의 의미로 소규모 중공군 부대가 나타난 것뿐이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만약 중공군이 계속해서 공세를 이어갔더라면 틀림없이 맥아더는 공격이 아니라 방어 태세로 부대를 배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갑자기 전선에서 싹 사라져버린 중공군의 행동 때문에 맥아더는 본격적인 대규모 중공군 참전이 아니라고 판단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맥아더는 운명적인 결정을 합니다. 전 유엔군 부대는 총공세에 나선다. 크리스마스 전까지 전쟁을 끝내자. 이것이 바로 크리스마스 공세. 그러나 펑더화이는 바로 이 순간만을 애타게 기다렸습니다. 그들이 이 험준한 산속으로 진격해온다면 이들을 모두 포위섬멸할 수가 있다. 하지만 이렇게 중공군이 험준한 산속에 숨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은 맥아더도 미군의 합동참모본부도 씨아이에이도 트루먼 행정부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흔히 맥아더의 군사적 실수가 미 십 군단과 미 팔 군으로 군대를 나눈 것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으나 사실 이것은 북한을 가운데서 가르고 있는 거대한 산맥인 낭림산맥 때문에 군대를 두 개로 나눠 효율적으로 진격하려고 했던 것이고, 사실 맥아더의 더 치명적인 군사적 실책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군의 공군력을 너무나 과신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증거가 있습니다. 맥아더는 트루먼과의 웨이크섬 회의에서 중공군이 혹시 참전한다면 그들은 아군의 막강한 항공력에 의해 평양까지 내려오지도 못하고 거대한 피바다가 될 것이라고 장담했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즉 크리스마스 공세 전날에도 특별히 미 공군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현대전에서 가장 중요한 병과를 꼽는다면 아마 대부분은 공군을 꼽을 것입니다. 현재에도 공군의 존재는 절대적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북한의 지형. 만일 개마고원 지대에서 북한군이 게릴라 전술로 대응한다면 아무리 미 공군이 막강하다 해도 공군력만으로 이들을 찾아내어 제압하기가 쉽지 않다는 이야기가 요즘에도 나올 정도입니다. 중공군이 갑자기 없어지자 미 공군의 정찰기는 매일같이 떠서 북한 지역을 샅샅이 훑었지만 북한 지역에는 중공군이 단 한 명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중공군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한반도에서 모두 사라졌습니다. 중공군은커녕 북한군조차 안 보입니다. 그럼 이 당시 중공군은 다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 사실 중공군은 미군 정찰기가 뜨지 않는 야간에만 몰래몰래 들어왔고 주간에는 땅을 파고 들어가 잠을 자는 식으로 완벽히 미군을 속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규령 산맥에 숨어있는 중공군은 무려 삼십만 명 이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미 공군은 이 사실을 맥아더에게 제대로 알려줄 수가 없었습니다. 한편 크리스마스 공세 전 맥아더는 철저한 정찰을 할 것을 마지막으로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 정찰은 자신이 직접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정찰은 내가 직접 하겠다. 맥아더의 말에 휘하 장교들은 모두 놀랐습니다. 총사령관이 직접 적진을 정찰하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합니다. 휘하 장교들은 모두 맥아더를 만류했으나 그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맥아더가 하늘에서 바라본 압록강 주변은 온통 하얀 눈으로 뒤덮여 있었고 살아있는 생물은 단 하나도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미군의 고위 장성 중 최초로 압록강과 만주 지역을 정찰했던 맥아더. 이것 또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사실입니다. 마침내 크리스마스 공세가 시작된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저규령 산맥에서 숨을 죽이고 있던 중공군은 북쪽으로 진격해오는 미군과 국군을 품 안에 감싼 듯이 포위한 후 오히려 맹공격을 가했습니다.
그 결과는 끔찍했습니다. 북한의 험준한 개마고원에서 맥아더가 그토록 믿었던 미 공군의 역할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사실 낙동강 방어전에서 미군은 압도적 공군력으로 북한 인민군을 집중 난타했습니다. 만일 이 당시 미 공군의 활약이 없었다면 인천상륙작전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부산을 빼앗겼을 거라는 사실에는 누구도 이의를 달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 미터 이상의 험준한 산이 겹겹이 들어서 있는 개마고원의 지형과 혹독한 날씨는 미 공군의 막강한 공군력이 남한에서처럼 효과적이질 않았습니다. 마침내 맥아더 장군은 후퇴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때부터 트루먼 행정부와 마찰을 빚게 됩니다. 한국을 도울 것이라면 확실하게 돕고 그렇지 않을 거라면 아예 여기서 발을 빼야 한다. 중공군의 본진은 바로 만주 지역이다. 적의 본진을 그냥 내버려두고 이길 수 있는 전쟁은 없다. 따라서 적의 본진인 만주 지역을 폭격해야 한다. 그리고 장개석 군대를 동원하여 중국 본토에 제이 전선을 구축해야 한다. 하지만 트루먼 정부는 이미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육이오 전쟁을 한반도 영역을 넘어 확대하지 않기로 확정한 상태였습니다. 압록강 너머는 절대 폭격을 금지한다. 중국 본토 공격은 미군이 한반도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공격받을 경우만 가능하다. 후에 맥아더는 회고록에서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내가 가진 군사력을 인위적인 제약 없이 다 쓸 수 있었다면 나는 한국을 구하는 것은 물론이고 중공의 전쟁 수행 능력에 치명적인 타격을 가하여 다가오는 수세대 동안 아시아의 평화를 위협하지 못하도록 할 자신이 있었다. 하지만 트루먼이 하려고 했던 것은 제한전쟁. 이것은 미국이 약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정치적인 포기였습니다. 사실 미국이 꽤나 오랫동안 잊혀진 전쟁으로 육이오를 취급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미국은 아예 한국전쟁을 잊고 싶었던 것입니다. 감격스런 북진으로 얻었던 평양을 내주고 삼팔선에서도 밀려나 맥아더가 탈환했던 서울까지도 중공군에게 내줘버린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사일 이승만 정부와 한국민들은 또다시 피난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은 임시 수도 부산에서 맥아더 장군의 해임 소식을 듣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십일일 새벽 한 시 트루먼은 맥아더를 단칼에 잘라버렸습니다. 사전 통보도 없이 유엔군 사령관, 미 극동사령관 등 모든 직위를 빼앗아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원수 계급만은 종신이라 뺏지 못했습니다. 해임 이유는 대통령 명령 불복종. 청천벽력 같은 뉴스에 이승만은 모든 희망이 사라지는 충격에 빠졌고 그 뒤를 이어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저자는 틀렸어. 전쟁도 모르고 자유도 모르고 트루먼은 안 되겠어. 맥아더 장군이 얼마나 대한민국에 애정이 깊었는지. 트루먼은 이 전쟁을 적당히 끝내고 싶어하고 있어. 뼈에 사무치는 상실감을 아는 채 이승만은 맥아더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충격의 마음을 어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소. 귀하는 약속대로 한국을 캘리포니아처럼 방어해 주었고 여러 문제 해결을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며 한국의 통일을 위해 얼마나 수고를 아끼지 않았는지. 귀하가 해준 모든 일을 한국인들은 영원히 기억할 것이오. 최종적인 해결은 장군의 계획대로 이루어지리라고 믿고 싶소. 이승만이 편지에 말한 최종적 해결. 그것은 바로 만주에 대한 원폭투하, 그리고 남북통일이었습니다. 비록 맥아더에게 북한의 지형이라는 특수성을 미리 파악하지 못했던 실수가 있었지만 이미 시간이 한참 지난 후세에 트집을 잡자면 한도 끝도 없을 것입니다. 만약 맥아더가 하려고 했던 계획대로 했다면 남북 통일이 되었을 거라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전쟁을 확대해서라도 남북 통일을 이룩하고 중국에게 엄청난 타격을 가해 수세대 동안 다시는 아시아의 평화를 위협하지 못하도록 하겠다는 맥아더의 생각. 과연 현재 시점에서 이것이 옳았는지는 구독자 여러분 각자 판단해 보시길 바라며 이번 컨텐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